지방선거일이 엿새 앞으로 성큼 다가오면 포천시장 후보들의 막바지 유세전도 한층 가열되고 있습니다. 특히 유권자가 몰리는 장날에는 후보자들의 유세 열기가 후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송우 5일장인 29일에는 오후 2시부터 6시 30분까지 무소속 최호열 후보를 시작으로 새누리당 서장훈 후보, 새정치연합 김창균 후보가 송우 사거리에서 연설원과 함께 차례로 유세 대결을 펼쳤습니다.
열정과 뜨거운 가슴, 신뢰, 그리고 저 낮은 곳에 있는 모든 분들까지 다 담아낼 수 있는 그런 가슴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저를 선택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 이제 2년 보궐시장에서 이제 재선시장을 마무리하는 이런 시점에 와 있습니다.
지난 포천 20년 동안 바꾸지 못했던 포천시장, 바로 바꿀 수 있는 사람, 바로 김창균 여기 있습니다. 6월 4일, 앞으로 6일 남았습니다. 희망의 포천을 새롭게 열어갈 그럴 포천시장 후보 김창균, 바로 이 자리에 여러분 앞에 당당히 섰습니다. 20년 동안 바꾸지 못했던 그런 포천, 제가 바꾸겠습니다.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여기 있습니까? 여기 있습니다.
기호 4번 최호열, 여러분들의 많은 지지와 응원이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시장이 되면 우리 소홀읍의 축산에서부터 송우리까지 지지부진한 6차선 공사를 깨끗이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